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별일들 없으시리라고 믿고요. 야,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포근해졌어요. 며칠 많이 춥다가 날씨가 포근해지니까 정말 따뜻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 미세먼지가 있고 하긴 하지만 조금씩 움직이시면서 오늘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양손 무릎 위에 놓으시고요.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앞과 뒤로 가슴 활짝 열어놓으시고 좌우로 움직입니다. 그만. 자, 어깨에 힘 풀어 놓으시고요. 다리를 밑으로 쭉 뻗어서 양손 등 뒤바닥 짚어 놓으시고요. 발끝을 살랑살랑 쳐볼게요. 다리를 살짝 여셔서 발끝 앞쪽으로 끌어당겼다가 밑으로 내려놓으시고요. 다시 당기고 밀고 다시 당기고 밀고. 자, 천천히 허리 쭉 펴고 발끝 모아 놓으시고요. 자, 손을 엉덩이에 넣어서 뒤로 쭉 밀어서 허리를 펴봅니다. 양손 무릎 위에 가지런히 놓으시고요. 천천히 반동합니다. 양손으로 발끝 잡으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팔꿈치 무릎 시선 정면. 숨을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본인이 가실 수 있는 만큼 가봅니다.
숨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허리 펴시고요. 양손 등 뒤바닥 짚어 놓을게요. 두 무릎 구부리셔서 자, 골반 넓이만큼 열어놓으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어서 시선 천정 바라봅니다. 어지럽지 않게 배꼽을 바라봅니다. 다리를 밑으로 쭉 뻗어 놓으시고요. 오른손으로 왼 발끝을 잡아봅니다. 다리를 위로 들고 왼팔 앞으로 뻗으시고요. 손바닥을 천정 보게 하시고 뒤로 쭉 밀어냅니다. 시선 손끝 쫓아갈게요. 돌아오셔서 양손으로 발 잡으시고요. 다리를 위로 올리셨다가 왼쪽으로 밀어냅니다. 돌아오셔서 다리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오른손으로 발 잡으시고요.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그대로 팔을 뒤로 밀어내서 시선 손끝. 돌아오셔서 양손으로 발 잡으시고 위로 올리셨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냅니다. 돌아오셔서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자, 발 살랑살랑 움직여 봅니다. 기능 자세로 바꿔볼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자, 양손 어깨 넓이만큼 갑니다. 허리 내리고 시선 정면. 허리 둥그렇게 하고 시선 배꼽. 다시 허리 내리고 시선 정면.
허리 둥그렇게 하고 시선 뱉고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두 다리를 모아 놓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엉덩이 높이 반대로 넘기셔서 발끝 찍고 고개 왼쪽으로 돌려서 발끝 바라보시고 오른쪽 허리의 당김을 느껴봅니다. 뒤로 보낸 다리는 최대한 뻗어 놓습니다. 오른쪽 다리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시고 시선 뱉고 다리 살짝 뒤로 쳤다가 내려 놓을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다리 엉덩이 높이 넘겨서 발끝 찍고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서 발끝 바라봅니다. 다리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서 시선 뱉고 다리 뒤로 툭 찼다가 내려 놓습니다. 두 다리 골반 넓이만큼 열어놓을게요. 양 손끝 안쪽으로 감으셔서 손끝끼리 마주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다시 내려갑니다. 천천히 올라오셔서 손을 바르게 하고 손목의 피로를 풀어봅니다. 다리를 모아 놓으시고요. 발끝 세워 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을 쭉 펴서 시선 뱉고 자, 오른쪽 다리를 위로 차시고요. 다리를 뒤로 구부리셔서 골반이 하늘 바라봅니다.
돌아보고 무릎 구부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두 무릎 쭉 펴서 시선 배꼽, 왼다리 위로 들어서 다리를 뒤로 구부리셔서 골반이 하늘 바라봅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무릎 밑으로 내리고 발끝 내리고 두 팔 앞으로 뻗으셔서 엉덩이 뒤로 쭉 밀어봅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그대로 등을 바닥 대고 돌아 눕습니다. 자, 양팔 수평력 바닥 짚어놓으시고요. 두 무릎을 구부리셔서 가슴 쪽으로 갖다 놓고 자, 엉덩이를 움직여 봅니다. 네, 그대로 밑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왼다리를 구부리셔서 양손으로 발끝을 잡아봅니다. 자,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셨다가 살짝 풀어놓으시고요. 다시 끌어당기셨다가 고개 들어서 이마를 발끝에 갖다 댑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리 밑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자, 반대쪽 다리도 끌어다 가슴 앞쪽에서 양손으로 발끝 잡으시고 가슴 쪽으로 끌어당겼다가 살짝 열어놓고 다시 끌어당겼다가 고개 들어서 발끝 이마에 갖다 댑니다. 돌아오셔서 다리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두 무릎 구부리셔서 골반 넓이만큼 열어놓으시고요. 양손은 골반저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천천히 밑으로 내려놓습니다. 다리 밑으로 펴시고요. 다시 양팔 수평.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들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넘기고 고개는 왼쪽을 바라봅니다. 돌아오셔서 밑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다리 들고 내쉬면서 넘기고 고개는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돌아오셔서 밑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왼다리 다시 들고 오른쪽 다리 들고 양팔 골반 옆바닥 두 무릎 구부리셔서 테이블 자세 만들어 놓습니다. 자, 다리를 살짝 띄운 상태에서 양손을 바닥에 떠서 고개 들어서 올라옵니다. 천천히 고개 내리고 팔 내리고 두 다리 모았다가 밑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양손을 하늘 보게 하시고요. 다리에 힘을 툭 풀어놓고 사바사나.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자, 턱을 위로 끌어올리셨다가 아래로 다시 올리셨다가 아래로. 두 무릎 구부리셔서 가슴 앞쪽에서 깍지 끼시고요. 발은 예쁘게 나란히 둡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고 살짝 열었다가 다시 끌어당기고 고개 들어서 턱과 무릎 가까워집니다.
롤링 하시면서 일어나서 앉을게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 하시다 보면은 조금 힘든 동작도 있으실 거예요. 본인이 맞춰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절대 무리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